자, 오늘은 우상호 정무수석의 운세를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얼마 전에 매불쇼인신가? 거기에 나와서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을 많이 대변해 주셔서 가끔 구설이 나기도 하는 그런 분이신데, 이분도 지금 출마 선언을 한 거는 없는데 거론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 같고, 전에 서울시장에 출마를 했던 적이 있지요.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상호 정무수석의 앞으로의 운세. 일단 내년 6월 선거에 이동수가 있는가 보면은 뭐 어디 나오시겠구나 하는 것도 예측이 될 거라고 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분 가능성 있네요. 네, 출마의 가능성 있습니다. 어디 지역구로, 어디를 지금 노리고 계신가? 지금 제가 잘 그 정보에 대해서 확실하게 지금 뭐 서울시장에 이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 자, 어떻게 됐든 지금의 상황에서 봤을 때는요, 주변을 조금 살피고 계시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에 2월, 3월, 2월 달, 좀 마음이 올라오네요. 네, 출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3월 정도에 그만두실 운도 있어요. 그만두실 운도 있다. 그러니까 그 자리 그만두시고 다른 데로 이동하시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출마하신다면은 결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어디를 <laughs> 어떻게 가실지는 지금 제가 모르겠지만, 네. 나쁘지 않게 흘러가는 모습이 있네요.
지금 어디를 나오려고 마음을 갖고 계신가? 우상호 정무수석 내년 6월에 선거 도전할 생각으로 있나? 아직 마음을 그렇게 정하신 것 같진 않은데, 예, 카드의 흐름으로 봐서는 내년 2월 그 정도 돼서 좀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또 마음을 그쪽으로 정하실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너무 카드 리딩이 심플한데? 그런데요. 네. 이분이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이라면서 언론에서 많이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말로 어떤 소통을 충분히 나누고 나오고 계신가 한번 볼게요. 명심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대변을 해줬으면 좋겠어 라기보다 우상호 정무수석이 생각할 때 이재명 대통령의 모습, 지켜봤을 때 내가 생각하기에 이런 것 같다. 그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어느 정도 이재명 대통령이 이분에 대해서는 컨트롤을 하고 계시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그 말은 실수했다, 자제해라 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 체계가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예, 이분 대통령에 대한 애정이나 열심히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은 좀 강하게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재명 대통령이 충분히 이 정무수석에 대해서는 그 어떤 그 체계랄까? 그 위아래 이런 것들이 다 잘 돌아가고 계신 모습이진 않을까 싶은데, 예, 이분이 말하는 게 100% 명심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어요. 네. 지켜보기에 그렇다인 것 같고 어떨 때는 나도 잘 파악이 안 된다 같은 부분도 갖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대통령께서 있잖아요. 긴 거는 기다, 아닌 거는 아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 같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첨부돼서 나오는 것도 그러니까 유추해서 내가 이렇게 일 것 같다 같은 부분으로 생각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뭐 지금 앞으로의 흐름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3월달 그만두실 운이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지금 출마 의사가 뭐 명확한 것 같지는 않지만 이분에게 있어서 앞으로의 운세가 좋아지는 모습이 있다. 6월달 요 시기에도 기쁘고 좋을 일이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이 있어서 어디를 만약에 지방선거, 자치장 선거 나가신다면 승산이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 이거는 그 운의 그 시기가 좋아 보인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요. 어디 출마하신다가 정해지시면 그때 다시 봐야 될 걸로 생각이 돼요. 또 이분 개인의 운세뿐만 아니라 또 다른 후보자가 더 강하면 그 부분에서는 또 밀릴 수도 있으니까요. 예, 운세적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좋게 흘러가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어디에 나가고 싶다라는 결심이 해가 넘어가시면 조금 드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